I want you to know I love you the most. I'll always be there right by your
어두운 밤에 캄캄한 밤에 새벽을 찾아 떠난다. 종이 울리고 닭이 울어도 내 눈에는 오직 밤이었소. 우리가 처음 만난 그때는 차가운 새벽이었소. 주님 마음속에 사랑이 있음을 나는 느낄 수가 있었소. 오 주여 주님께 감사하리라. 실로암 내게 주신 나에게 영원한 사랑 속에서 변하지 않게 하소서. 당신께 감사하리라. 실로암 내게 주심을 나에게 영원한 사랑 속에서 변하지 않게 하소서. 어두운 밤에 캄캄한 밤에 새벽을 찾아 떠난다. 종이 울리고 닭이 울어도 내 눈에는 밤이었소. 우리가 처음 만난 그때는 차가운 새벽이었소. 주님 마음속에 사랑이 있음을 나는 느낄 수가 있었소. 오 주여 당신께 감사하리라.
실로암 내게 주신 주여 나에게 영원한 사랑 속에서 떠나지 않게 하소서. 아멘. 오 주여 당신께 감사하리라. 실로암 내게 주신 주여 나에게 영원한 사랑 속에서 떠나지 않게 하소서. 아멘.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반드시 내가 너를 축복하리라. 반드시 내가 너를 축복하리라.
반드시 내가 너를 축복하리라.
반드시 내가 너를 들었으리라.
반드시 내가 너를 들어. 아멘 아멘.
천지는 변해도 나의 약속은 영원히 변치 않으리.
주여 아멘.
두려워 말라, 강하고 담대하라.
강하고 담대하라. 낙심하며 실망.
실망치 말라.
아멘 아멘. 낙심하며 실망치 마.
낙심하며 실망치 말라.
주여 주여 실망치 마. 주여
내 소원 이루는 날 속히 오리니 내게 영광 돌리리.
아멘 아멘.
영광의 그날이 속히 오리니 내게 찬양하여.
아멘 아멘. 할렐루야.
반드시 내가 너를 축복하리.
아멘 아멘.
반드시 내가 너를
들었어. 할렐루야.
세상의 소망이 사라졌어도 온전히 나를 믿으라.
아멘.
두려워 말라, 강하고 담대하라.
할렐루야. 인내하며 부르짖으라. 아멘 아멘. 인내하며 부르짖으라. 할렐루야. 부르짖어 주여
영광의 그날이 속히 오리니 내게 찬양하리라.
아멘 아멘.
영광의 그날이 속히 오리니 내게 찬양하리라.
아멘.
영광의 그날이 속히 오리니 내게 찬양하리라.
아멘 아멘.
영광의 그날이 속히 오리니 내게 찬양하리라.
아멘. 할렐루야. 아멘.
찬양하리라. 영광의 그날이 속히 오리니 내게 찬양하리라.
아멘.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완전히 이민한 날이네.
그런데 아닙니다.
이민한 날이야. 안 와도 오십 배워야지 안 되겠어. 이민하면 떠내. 아이씨.
여기 나가서 다문화 복지방송과 열린
나도 나도 오십 배워야 돼.
사진 한번, 사진 한번 찍을게요.
찬양교회 하나님의 크신 은총이 임하십니다.
사진 한번 찍어요. 사진, 사진 한번.
아멘. 할렐루야.
아멘.
사진 한번 찍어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나도 오십 배지. 이민하면 떠내. 나 학교 나가야 되는데.
자, 사진 한번 찍겠습니다.
이민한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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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그러니까 나, 그런 나, 나 본래 나도 오십 배야 되겠어.
원래 댄스는 뒤에서 하는 거야. 백댄서라고. 앞에서 노는 게 가리잖아.
아, 참.
자, 세 번을 찍고, 자, 모, 모습을 좀 예쁘게 하세요.
자, 어서 자, 어. 자, 어서요. 카운트 해줘요. 이렇게 이렇게 오세요. 모아봐, 뭐 각도를 좀 모아봐요.
이렇게 하나 목사님, 안 옆으로 옆으로
나 이렇게
자, 우리 각도를
서기.
나
모읍시다.
여기 파란색이 그거야.
자, 자, 앞, 앞에 봐. 나 이거 선, 선 보러 가야 돼. 잘 나와야 돼. 이거 진짜.
어, 손 보러 와야 돼.
어,
손 보러 가야 돼.
한 번,
잘 나와야 돼, 진짜 이거.
네.
카운트.
세 번, 세 번 찍는데, 한 번 찍고 두 번 때마다 모습을
오케이.
모습을
바꾸세요.
오케이.
바꿔.
알았다고.
자, 하나,
하나, 둘, 셋. 뭐 하라고?
화이팅.
또 둘,
오!
사랑해요.
또
하트 하트 하트
오케이.
마지막 셋.
날려주세요.
할렐루야. 하트.
네.
자, 이제 자연스럽게 악수하면서 이렇게.
오케이. 화이팅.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어, 아나, 아나, 아, 아나, 아나, 오, 나, 아나 오십, 아나 오십, 아나 오십 배야 돼, 진짜.
오늘 복 받았습니다. 오늘 얼마나 받는 날입니다. 복 받았습니다.
그, 어, 자,
오늘
자,
완전히 오늘
경, 경금이고, 나, 나도 오십 분 해야지.
악수, 악수 더 자, 악수 한 번씩 다 하세요.
잘 지냈죠? 응, 응.
했어요.
자, 자, 잘 지냈지?
잘하셨어요.
한 말도 못해. 얼마나 새까맣게 탔다니까.
아, 아주 북한에 갔다 온 사람 같아?
나, 나, 아이고, 나 노가다, 일 노가다 강원도까지 가셔요?
북한에
아니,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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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아복동 가서 노가 타고, 그다음에 뭐 스트레칭하고, 뭐, 뭐,
아니 저 아니 말이야 북한 갔다 온 사람
샤워.
나 지금 얼굴이 지금 완전히 이게, 그, 흑인 거의 다 됐어. 이게. 몸은 건강한지 몰라도, 아, 나 얼굴 새까만, 아니, 너 그걸 일하는 거지 뭐.
왜요? 건강? 건강?
아유, 목사님 오랜만이십니다.
가서 나, 나, 나 밥 좀 줘봐. 뭐 좀 하나 먹, 먹게 줘.
잘 지내셨죠?
예, 예.
도움 하나 좀 해드리고.
어, 어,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엄목사 국밥이나 뭐 하나 줘봐. 그럼 먹게.
예? 국밥 우리 뭐 다 먹고서 다 치워버렸는데
다 먹었어?
젊으신 분이
어떡하나
에이, 그래도 이 물이나, 물이나 먹자.
여기 가까이 나왔는데 병원에 찾아서 병원에 코 나온 지 얼마 안
이거 석창가 먹자. 이거.
빵 있잖아요.
됐어요.
목사님 빵 안 드실 거예요?
그래서 목사님도 하나
빵.
빵이라도 뭐든 줘, 빵 좀.
코 나온 지 얼마 안 됐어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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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목사님 빵, 빵 없어요?
다 먹었네.
빵도 뭐 없고 다 없어요.
에이, 늦게 온 건 뭘 먹을 게 없는 거야.
아이고, 어떡해.
어쩔 수 없어. 늦, 늦게 오면 먹을 게 없어.
어떡해.
목사님, 목사님 빵 드실 거예요?
아이, 줘. 아, 있네. 뭐 있네.
밥 드릴까요?
뭐.
밥?
어?
밥.
밥이 어딨어?
밥이나 뭐, 그 뭐, 아무거나
밥 없어?
다
아,
다
청소했는데.
맞다. 다 정리했어.
먹었대야. 원래 저기, 저기 뭐냐, 마태복음에 나와. 늦게 온 건 먹을 게 없다고. 아니, 뭐야. 아, 이거 내가 뺏어 먹으면 안 되나?
성경에 나왔대.
아니, 아니, 아니.
늦게 오면은 멀고
이거 하나,
아, 드시는 거예요, 드시는 거예요.
성경에 나와 있대.
하나, 하나, 이거,
주님의 사랑으로 드리는 거야.
뭐 빵 저 있으면 드려요.
아이고, 우리 기자님.
나도 좀.
하나 뺏어.
주님의 사랑으로.
서로 주고받고 소개도 하고 좀 그, 저기 방송에 불러서 좀 세우기도 하고 그러시죠.
목사님 이거 이거
어, 뭐
어.
하나 있는데 이거.
좀 써야 되겠다.
빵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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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홍순영 목사 뺏어갔네?
아니, 제가 다 누가 가져오셨어.
응, 누가 갖고 오셨대요. 나는
제가 저 후원자가 오셨어.
공사하고 갖고
어, 잡수셔.
목사님 감사합니다.
밥살이 중요한 게 아니라 빨리 잡수라 하셔. 밥 다 드셔.
오늘 오늘 영대라고 찬송인 못 왔나?
안 왔어요.
하여튼 저기 저기 김민아 선교사님도
더블 된 모양이네.
딸 회사 갔대.
가서 우리 두 한 달에 한 번 하는 거 하고 어디?
아니, 또 못 놔주셨어요?
여기 오지 뭐.
여기 오시잖아.
세 군데 네 번을 찾았는데 내가 미역 미역 때문에 내가 다 타버렸다니까.
아니, 저 저기 집사님하고도 같이 꼽으시고.
저기 좀 같이 구이 저기 해준다고 지금 목사 모셨는데 너가 이거 못 하잖아. 이게 법을 이제 오늘 나가는 다 때리친다고 해가지고 내가 딸 좋아한다 해가지고 겁을 줘가지고 그런 거 아니야.
입니다. 넷째 주 월요일. 다섯째가 있어도 무조건 넷째 주.
만 만 개.
근데 목사님 요즘에 얼굴이 많이 타셨어요.
많이 튼다고 많이 하니까 지금 내가 회복됐어요.
넷째 주야. 북한 갔다 왔잖아. 북한에 가서 빵
그냥 노가다를
오 주가 있어도 넷째 주.
늦게 오셔갖고 빵 제일 많이
많아지는지
그러면 일요일
타셨네.
빵들 완전 빵돌이네.
늦게 오셔서 빵을 제일 많이 타.
빵돌이요.
<laughs> 커피 한 잔 드릴까요?
응, 응.
밀, 밀크?
오케이. 아니 뭐든지 먹어. 자, 조금만 먹어봐.
그래, 그래도 좋아 보여요.
어?
좋아 보여요.
할렐루야.
아니, 그것도 없어도
목사님, 이거 오늘 버려야
어.
그 사람 많아.
돼요. 이거 다.
그러니까 굉장히 많이 하시는
어? 오늘이 월요일인데 많이 아 근데 아깝잖아. 지금 너무 안 써서 아까워서.
어, 괜찮아 그럼 덮어놔.
내가 너를 얼마나 기다렸는지 너는 아느냐. 너는 아느냐. 너는 아느냐. 내가 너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너는 아느냐. 내가 너를 얼마나 좋아하는지 너는 아느냐. 내가 너를 얼마나 기다렸는지 너는 아느냐. 너는 아느냐. 너는 아느냐.
않습니다. 우리 더 모난들 깎여 나가면서 믿음 안에 소망 안에 참 진실하고 신실한 귀한 종들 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원합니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네.
주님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귀한.
한가운데 황금 보좌여 그곳에 앉으니가 주인이라오.
보좌에 앉아있는 내가 아니여 내 안과 부키 진리 명예 도둑거리고 이 세상의 부귀영화 내어버리니 높은 보좌에 계신 주님 천하가 내 것이라. 문 밖에서 두근거려 부르시는 주님 음성 굳게 닫혔던 마음의 문 쏟아버렸네. 내 마음의 한가운데 황금 보좌여 그곳에 앉은 이가 주인이라오. 왕금 보좌에 앉아있는 내가 아니요 그곳에 주님께서 거하시라오. 내게 주신 귀한 사명 내 몸을 바치니 높은 보좌에 계신 주님 늘 함께 하시네. 천사의 내 모든 일 주관해 주옵소서. 나의 생명 다하도록 충성을 다하리. 내 마음의 한가운데 황금 보좌여 그곳에 앉은 이가 주인이라오. 황금 보좌에 계신 주님 내가 보시고 이 저마음을 찬양하며 주님을 증거하네. 내 인생 모든 고난 함께 나누며 높은 보좌에 계신 주께 눈물로 간구하네. 내 마음에 주님 되신 나사렛 예수여, 내 모든 길을 가는 동안 늘 함께 하소서.
아멘. 할렐루야. Got Talent 제를 진심으로 축복하고 축하드립니다. 제 열 번째를 기대해 주시길 바랍니다.
한가운데 황금 보좌여, 그곳에 앉은 이가 주인이라오. 왕 보좌에 앉아있는 내가 아니여, 내 안과 진리 명예 도둑거리고 이 세상의 부귀영화 내어버리니 높은 보좌에 계신 주님 천하가 내 것이라. 문 밖에서 두드리며 부르시는 주님 음성, 굳게 닫혔던 마음의 문 쏟아버렸네. 내 마음의 한가운데 황금 보좌여, 그곳에 앉은 이가 주인이라오. 왕금 보좌에 앉아있는 내가 아니요, 그곳에 주님께서 거하신다고. 내게 주신 귀한 사명 내 몸을 바치니 높은 보좌에 계신 주님 늘 함께 하시네.
정사의 내 모든 일 주관해 주옵소서. 나의 생명 다하도록 충성을 다하리. 내 마음의 한가운데 황금 보좌여 그곳에 앉은 이가 주인이라오. 황금 보좌에 계신 주님 내가 보시고 이 방울 저 방울 찬양하며 주님을 증거하네. 외의 구색 모든 고난 함께 나누며 너 없는 보좌에 계신 주께 눈물로 간구하네. 내 마음의 주인 되신 나사렛 예수여, 내 모든 길을 가는 동안 늘 함께 하소서.
아멘.
한 걸음씩 나아가네. 보혈을 지나 하나님 품으로, 보혈을 지나 아버지 품으로, 보혈을 지나 하나님 품으로 한 걸음씩 나아가네. 품으로 보혈을 지나 아버지 품으로.
할렐루야. 세계적인 우리 동역자, 사역자님들, 목사님들 Got Talent제를 통하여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 영광이 더욱 드러나기를 진심으로 기도드립니다. 할렐루야.
나를 위해 오신 주님, 나의 죄를 위하여서 로마 병정들에게 잡히시던 그날 밤에 아무런 말도 없이 우리에게 사랑을 약속하신 주님 예수 십자가를 지셨네. 그러나 언젠가 주님을 부인하여 원망하고 있을 때에 나에게 오셔서 사랑의 손길로 어루만지셨네. 거절할 수 없어, 외면할 수.
아멘. 예, 하나님은 약속의 하나님이십니다. 성경에서는 약속을 영원한 생명, 시편에는 복을 명령하여 주셨다.
몸도 마음도 연약하나 세임받아 살았네. 불붙듯이 부으신 주의 은혜 족하다. 다 듣고 계시네 주의 영광.
하늘을 보며 꿈을 꾸어요. 별들의 속삭임 들어요. 우리의 길은 있네요. 손잡고 함께 걸어요. 우리는 하나, 영원한 하나, 승리로 하나, 이김으로 하나, 정신으로 하나, 마음으로 하나, 함께라면 무서울 게 없어요. 산을 넘고 바다를 건너 세상 끝까지 함께 가요. 우리 맘속 영원한 불꽃, 사랑으로 밝게 타올라요. 우리는 하나, 영원한 하나, 승리로 하나, 이김으로 하나, 정신으로 하나, 마음으로 하나, 함께라면 무서울 게 없어요. 울고 웃고 함께해. 고난도 우리 앞에 무너지겠죠. 우리의 힘은 여기 있죠. 절대 져주지 않아. 우리는 하나, 영원한 하나, 승리로 하나, 이김으로 하나, 정신으로 하나, 마음으로 하나, 함께라면 무서울 게 없어요.